단장을 소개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한국전력 빅스톰 배구단의 응원단장 홍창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경기 최고의 선수들과 함께, 최고의 치어리더와 함께, 최고의 팬 여러분들과 함께, 최고의 캐릭터 빛돌이와 함께 승리하는 경기 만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화이팅 승리로 시작하겠습니다. 한국전력 하면 화이팅! 한국전력! 목소리가 좀 작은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우리 응원 클리퍼를 펼쳐주시고요. 눈 앞에 승리한다가 보이고 여러분들 앞에 봤을 때 한국전력이 보일 수 있도록, 자, 머리 위로 올리면서 화이팅! 한국전력! 목소리 딱 두 배만 더 큰 목소리로 한국전력! 점점 더 커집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한국전력! 오늘 경기 승리를 부르는 함성 오 초간 발사! 좋습니다. 이 목소리 그대로 응원 클리퍼를 다시 접어주시고요. 지금부터 응원 연습을 시작하는데 첫 번째 응원 연습입니다. 우리 선수들 소개할 때 나오는 음악과 영상이 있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저와 치어리더의 동작을 따라해 주시면 돼요. 너무나 쉽습니다. 박수 한 번 시작! 박수 두 번 시작! 박수 세 번 시작! 박수 네 번 시작! 좋아요. 음악에 맞춰서 박수만 쳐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따라하시면 돼요. 음악, 영상 주세요! 머리 위로 박수! 따라하세요. 자! 자! 머리 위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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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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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성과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잘하셨어요. 연습이었습니다. 예. 앉으시고요. 이렇게 잠시 후에 선소개할 때는 마지막에는 함성을 외치면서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요, 이번 시즌 새로운 응원가에 맞춰서 동작을 함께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원 클리퍼를 펼쳐서 머리 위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승리 함성을 외쳐주시면 음악이 나올 거예요. 오늘 경기 승리할 수 있도록 승리의 함성 발사! 머리 위로, 머리 위로, 머리 위로. 자, 가사가 나옵니다. 함께 따라 불러주세요. 오른쪽부터 오른쪽, 왼쪽, 위로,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오른쪽 전광판으로 가사가 나옵니다. 함께 불러주세요. 준비하고 머리 위로 한국전력 승리한다. 한국전력 최강 빅스톰 한국전력 승리한다. 한국전력 최강 빅스톰 오른쪽 위로 위 아래. 짜장 짜장 짜 한국전력 머리 위로 올리면서 더 큰 목소리로 우리가 누구? 짜장 짜장 짜 그만! 아, 좋아요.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이 분위기 그대로 선수들마다 개인 응원가가 있습니다. 어떤 선수부터 갈까요? 서재덕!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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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런 식으로 선수 응원가가 나올 때는 앞에 있는 치어리더들 동작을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선수 갑니다. 최홍석! 누구? 한국전력 누구? 와우, 공재학! 한국전력 공재학 외쳐보자. 한전 누구? 최석기! 최석기! 안우재! 누구?
너는 내가 지켜낼 거야. 누구? 이채모. 누구? 이채모. 다시 이호건. 이호건. 열정적으로 하시면서 사인도 해주겠고요. 이, 아, 우리 할머니, 예, 어머니 감사합니다. 이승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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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흥드. 다시 신흥드. 마지막 선수입니다. 손주상. 손주상. 다같이 손주상. 좋습니다. 이분이 그대로 이번에는 구역별 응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에 맞춰서 구역별로 자리에서 일어나시면서 화이팅을 해주시는 건데요. 가장 분위기가 좋고 호응이 많고 잘 따라해 주시는 구역에는요, 이 더 스파이크 잡지를 굉장히 많이 있어요. 예, 한 사오십 개 되는 것 같아요. 잡지를 그 구역에게 선물로 드립니다. 어떻게? 여러분들의 팀워크가 굉장히 중요해요. 자리에서 일어나면서 화이팅을 외쳐주시면 됩니다. 음악 주세요! 첫 번째 구역이에요. 자리에서 일어나면서 박수! 박수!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일어나시나 봅니다. 화이팅! 아, 좀 뒤에 갔으면 좋겠어요. 이쪽 두 번째! 일어나면서! 와우, 분위기 좋아요. 세 번째! 자리에서 일어나면서 자, 네 번째! 더 스파이크 잡지 일어나면서 다 같이 오늘 구역별 응원 더 스파이크 낙진을 받을 구역은 두 번째 구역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낙진을 나눠드릴게요. 여기 나눠주세요.
Just do it.
앞으로 나오면 안 돼요. 앞으로 나오면 안 돼요. 이 친구들. 여러분들 앞으로 나오면 안 돼요. 위험합니다. 여기 있으면 위험해요.
한국전력
앞으로 나오면 선물을 못 드립니다. 자기 자리에서 열심히 응원해주세요.
한국전력
좋아요.